말씀 사랑과 말씀 진리를 전하는 말씀, 말씀맨 어디서나 말씀 언제나 말씀 우리를 지켜줘요. 말씀맨 슈.
슈! 후! 차! 으야! 차! 이야! 말씀! 사랑! 말씀맨! 후! 자, 우리 친구들 예꿈의 말씀맨 준비됐나요? 일어서 차렷 준비 말씀 사랑 이야 말씀 맨. 엄마 아빠랑 샤이닝 키. 네, 엄마 아빠랑. 자, 우리 새로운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자, 시작. 말씀 나와라. 자, 말씀맨과 함께 우리 힘있게 따라해 볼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말씀맨과 함께 동작 따라해 볼게요. 좀 길지만 천천히 따라하면 잘 알 수 있어요. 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자, 동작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자, 여기서 우리 자기와 그들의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하나님이 누구누구를 누구누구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야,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부모님 말씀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말씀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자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2. 아멘. 네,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또 한 주 동안 열심히 말씀 외울 수 있지요? 자, 친구들, 우리 부모님과 함께 열심히 말씀 외우기로 약속! 그래요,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